계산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까? 프린트 다 있으시죠? 네. 자, 요거 그림 딱 보고서 바로 풀 수 있는 사람 맨 처음에는 없어요. 아, 이거 이렇게 푸는 거구나 라고 감 잡으면 되는데, 다음 그림에서 갑대지에 건축할 경우에 최대 건축 면적과 최대 연면적은, 그럼 두 가지를 물어봤는데 하나는 최대 뭐예요? 건축 면적, 하나는 최대 연면적을 물어봤죠. 이 갑대지에. 용도지역 근상은 건폐율이 칠십에 용적 구백이다. 그럼 여기서 제일 먼저 내가 알아야 될 거는 이 갑대지의 무슨 면적을 알아야 건축 면적을 알 수 있죠? 갑대지의 뭐를 알아야 돼? 갑대지. 응? 갑의 땅의 면적을 알아야지. 갑의 땅을 대지 면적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럼 얘 대지 면적이 현재, 얘가 지금 현재 삼십 미터고 요게 십 미터래요. 대지 면적이 얼마예요? 삼백이라고 하는 순간 틀리는 거라고. 이 도로를 봤더니 몇 미터예요? 이 미터인데 양쪽이 대지가 아니죠. 그럼 하천이 있잖아. 그럼 얘 몇 미터를 물러나야겠네? 이 미터 물러나야죠. 그래서 사 미터가 될 거 아니야. 여기는 도로를 쓰니까 대지 면적에 산입하지 않는다. 근데 여기는 양쪽이 대지죠. 이 미터니까 얘는 중심선거이죠. 그럼 여기 몇 미터 들어와? 일 미터. 그럼 얘 몇 미터가 되는 거네? 이십칠 미터 되는 거죠. 그럼 대지 면적이 얼마예요? 이백칠십, 이백칠십 제곱미터죠? 대지 면적은 이백칠십 제곱미터인데 건폐율이 얼마래요? 칠십에 용적률이 얼마예요? 구백. 그러면 최대로 지을 수 있는 건축 면적은 칠십 퍼센트 다 써야 되죠. 칠칠에 사십구, 칠이, 십사, 백팔십구 제곱미터. 최대 건축 면적은 백팔십구죠? 곱하기는 할 줄 아시잖아. 그럼 용적률은 아홉 배니까 구, 영은 영, 구, 칠에 육십삼, 육 올라갔죠? 구, 이, 십팔, 이천사백삼십. 그러면 일팔구랑 이천사백삼십을 찾아라 이 뜻이잖아요? 그러면 일팔구하고 이천사백삼십, 이 번이 답이네. 제가 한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. 도로 너비를 봤더니 사 미터가 안 됐다. 하천 경사지에서 뛰어야 되니까 이 미터 후퇴 되고 대지 면적 산입 안 한다. 양쪽에 대지가 있을 때는 중심선에서 소용너비 절반이니까 일 미터 들어갔다. 여긴 도로로 쓰니까 대지 면적 산입하지 않는다. 그래서 몇 미터다 이래서 이십칠 미터. 그래서 이십칠에다가 십 곱하면 이백칠십 제곱미터가 대지 면적이니 거기다 건폐율을 최대 곱하면 최대 건축 면적, 용적률을 최대 곱하면 뭐예요? 최대 연면적이죠. 네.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니까 삼십에다가 계산하신 분도 있겠죠. 삼백에다가. 삼백에다 계산하면 삼, 칠에 이십일. 그럼 이백십이 있나? 있네. 그럼 사 번 찍고 웃고 있는 거예요. 아싸.
답은 몇 번이에요? 이, 이 번이지? 네. 됐고. 그 다음에 이 번 건축선에 관한 설명이다. 타당하지 않은 것은 했어요. 도로면에서 사 점 오, 도로에서 사 점 오 이하에, 이하에 출입구 창문 이거 열고 닫을 때 수직면 넘는 구조를 해서는 안 된다. 맞죠? 도로면에서. 이 번 건축물 담장은 건축선이 아니라 수직면이죠. 건축선의 뭐를? 수직면을 넘어서는 안 된다. 지표 아래에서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아까 시군구가 시가지, 시가지는 도시지역을 말하는 거랬죠. 건축물의 위치를 정비하거나 환경을 정비하기 위해 필요하다. 그럼 아까 도시지역 몇 글자라? 그러니까 사 미터 이내로 따로 정할 수 있댔죠. 예. 건축선을 따로 정할 수 있는데 의정부 시면은 의정부 시장이겠지. 시장이 계획관리지역에서 후퇴할 수 있는 최대 길이는 사 미터다. 그러면 틀렸다. 뭐 때문에? 아까 어느 지역에서만 후퇴시킬 수 있다고? 도시지역이랬잖아. 계획관리 아니잖아. 예. 도시지역에, 그래서 네 글자 물어본 거 아니에요. 어? 처음 묻는 거야? 도시지역에 미관 정비하려고 한 거니까 계획관리는 아니잖아요. 틀렸네. 답 삼 번. 사 번은 건축선이란 대지에 건물 공작물을 설치할 수 있는 한계선을 말하며 건축선은 원칙이 대지하고 도로가 만나는 무슨 선? 경계선. 맞네요. 어, 소유너비 미달. 어? 소유너비 미달되면 양쪽에 대지가 있을 때 무슨 선 거서? 중심선에서 이분의 일씩 후퇴하는 거죠. 네. 그러면 너비 도로인 경우에 그 중심선으로부터 소유너비 이분의 일 상당한 수평한 거리를 물러난 선을 건축선으로 한다는데 얘가 양쪽에 대지 있는 거, 이 말을 좀 써줘야지 정확하겠다. 양쪽에 뭐가 있는 경우? 어, 대, 양쪽이 대지인 경우. 양쪽이 대지인 경우면 양쪽이 대지 있죠. 무슨 선에서? 중심선에서 소유너비 얼마를? 이분의 일 수평거리를 물러난 선이 건축선이다. 이렇게 해야지 더 정확한 표현일 거예요. 한쪽에 경사지가 있어버리면 이분의 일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가로 열고 그 양쪽이 대지인 경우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정확한 표현 같아요. 제가 이해됐죠? 네, 됐어요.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주에는 이제 주택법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